어머, 언니 얼굴이 왜 이렇게 촉촉해 보여요?
아, 그게 바세린 하나만 발랐는데 이렇게 달라졌어요.
놀라운 바세린의 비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구독 버튼과 화면을 두 번 톡톡. 건강한 피부가 따라온답니다. 나이가 들수록 걱정이 많아지시죠? 특히 육십 대 이후엔 피부가 점점 얇아지고 메말라가면서 주름도 깊어지고 얼굴 전체가 생기를 잃어가요. 하지만 집에 있는 바세린 하나면 충분해요. 일 단계 세안 후 깨끗한 피부에만 사용하세요. 얇게 펴서 발라주는 게 포인트예요. 이 단계 눈가 주름엔 살살 톡톡. 예민한 눈가는 특히 부드럽게 터치해주세요. 삼 단계 입가와 목주름도 꼼꼼히, 웃을 때 생기는 팔자주름까지 케어해주세요. 사 단계 잠들기 전이 가장 좋은 타이밍. 밤새 수분을 꽉 잡아두고 탄력까지 지켜줘요. 너무 두껍게 바르면 답답할 수 있으니 얇게 펴 발라주시는 게 중요해요. 매일 꾸준히 하시면 피부 나이가 정말 달라집니다. 더 많은 건강 정보는 구독 후 확인하세요.